안녕하세요 여러분, aengcho입니다. 오늘도 네, 펜을 떨어뜨렸어요. 오늘은 진짜 마지막 만화책 리뷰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 제가 그렇게 추천을 드렸던 오늘부터 신령님이라는 만화책입니다. 드디어 제가 다 읽어가지고요. 이제 얘네들을 이제 하나씩 표지 보여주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번개장터에 올리자마자 한 10분 내로 바로 연락이 오고, 그리고 또 연락이 계속 오더라고요. 이렇게 인기 있는 만화는 처음이었어요. 자, 그러면 한번 책 표지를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쪽으로. 여러분, 여기 토모에랑 나나미라는 주인공이 있어요. 제가 근데 이거를 어제 마지막까지 다 읽고 너무 이제 여운이 가시질 않아서 애니로 다시 정주행을 해야겠다 결심을 하고 다시 1화를 틀었어요. 성우분들 목소리도 들어보고 싶기도 했고 다시 까먹어가지고 이제 목소리 들으니까 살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니 이게 얘는 만화책은 목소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애니는 좀 실감나게 볼 수 있으니까. 근데 또 원작만의 또 재미도 있고 그러죠. 약간 예기치 못한 장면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토모에 나나미가 주인공인 만화입니다. 자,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얘는 악라왕이라는, 뭐래, 뭐지? 쿠라마라는 친구인데, 인기 아이돌 가수예요. 인간계에서는. 근데 원래는 요괴, 뭐 텐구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진짜 웃겨요. 노래, 저는 이 쿠라마가 너무너무너무 웃겨요. 그리고 미즈키는 정말 사랑스러운 친구예요. 뱀인데 정말 사랑스러운 친구랍니다. 제가 더워서 창문을 열어놨어요. 날씨가 갑자기 좀 가을이 되더라고요. 엊그저께부턴가? 저녁과 아침엔 좀 쌀쌀해요. 근데 낮에는 걷잡을 수 없이 덥더라고요. 아직은 여름이다. 예, 나나미고요. 나나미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나미 같은 성격이 되고 싶어요. 토모에. 그리고 나나미. 나나미가 너무너무 예쁘고 성격도 좋고, 그리고 얘는 키리토라는, 맞나? 이름이 까먹었어. 잠깐만요. 이름이 키리토 맞나? 아, 키리토 맞을 거예요. 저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맞을 거입니다. 네, 맞을 거예요. 얘는 악라왕이 인간의 육체로 들어가서 지금 살고 있는데 사실 악라왕이기도 해요. 악라왕은 여기 이렇게 생긴 친구거든요. 근데 얘가 뭐 육체를 거기다 놓고 인간계로 뭐 왔는데 그러더라고요. 자, 토모에가 약간 츤데레 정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나나미가 토모에의 신령님, 그러니까 나나미가 신령님이고 오늘부터 신령님이 된다라는 뜻이고, 토모에는 사자예요. 아까 미즈키도 사자예요. 얘를 따르는 사자. 얘는 아까 쿠라마, 웃긴 친구죠? 정말 잘 어울리는 커플입니다. 짠, 핑크 날개. 이거 작화가 너무 예뻐요. 진짜 저는 너무 오늘부터 신령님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진짜 꼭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브금이랑 이런 게 약간 동양풍스러운 게 참 좋아요. 아련하고 동양풍인 거. 여기 보면 지로 뭐 이 사람 뭐지? 시 어쩌고 뭐 어쩌고 어쩌고 이렇게 있는데 이름이 너무 어려워서 다 기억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이해 부탁드리고요. 나나미, 토모에, 얘네들이 주인공이니까. 아, 얘는 뭐지? 오니기리 코테츠라는 친구 동자들. 네, 수학여행 갔을 땐가 있더라? 네, 맞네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오케이. 자, 작화가 예뻐요. 여기 약간 유기지. 예. 스포하진 않을게요. 얘는 미카게, 원래 그 토모의 신령이 원래는 토지신이 미카게였는데 미카게가 나나미한테 이제 토지신을 뭐라 그러지? 이어가게 하면서 물려주면서 이 일들이 일어나고 둘은 맨날 싸우고요. 귀엽고요. 그렇습니다. 진짜 나나미가 부럽죠. 미즈키와 토모의 아랑을 한 몸에 받으니까요. 미즈키 좀 불쌍해요. 자, 악라왕과 토모에는 둘이 거의 형제지간인 것처럼 성향은 다르지만 매우 친하고 뭐 그런 친구였는데 그래요. 얘는 오늘부터 신령님 25권입니다. 마지막 권이고요. 팬북도 여기 들어있어요. 얘는 팬북이랑 같이 이렇게 묶어놨어요. OPP 종이에다가. OPP 조리 종이를 잠깐 들려드리고 좀 빨리 진행을 해봤는데 왜냐면 지금 시간이 딱히 별로 없기도 하고 이제 우체국에 <laughs> 이 친구들을 이제 보내줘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그래요. 그래서 제가 조금 빨리 진행을 했고 오늘부터 신령님은 재밌으니까 <laughs> 추천드릴게요. 네. 그리고 저는 사실 이제 곧 공연을 보러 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좀 들뜬 마음이 있고요. 아프지 마시고요, 여러분. <laughs> 정말 지금 머릿속에 조금 정신이 없어가지고, 예, 이게 근데 이렇게 빨리 팔릴 줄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아쉬운 작별식, 이제 오늘까지 만화책 리뷰 마치도록 하고, 앞으로 aengcho에서는 또 무슨 컨텐츠를 할지. 네, 근데 여러분 벌써 9월달이 됐는데 그 소리는 이제 개강을 한다는 뜻이에요. 뭐 했다고 개강인 걸까요? 저는 수다를 좋아하니까 또 수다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은 좀 짧지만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보고요. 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이 작품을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여자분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 <laughs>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잘생긴 분들이 많이 나오고요. 나나미가 좀 부러워지는 심정이기 때문에 나나미한테 <laughs> 공감, 뭐랄까, 이입을 한다면은 아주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모에 같은 사람을 만났으면 좋겠고요. <laughs> 츤데레 정석이니까요. 처음엔 툴툴대다가도 결국 나나미를 좋아하게 돼요. 좋아해요. 그래서 둘이 잘 될, 뭐 딱 봐도 잘 된다는 거를 아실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저도 이제 잘 되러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공연 잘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요즘 날씨 일교차가 크니까요. 가디건이라도 겉옷이라도 잘 들고 다니셔야 돼요. 지금은 좀 더운데 에어컨까지는 안 켜도 될 것 같아요. 뭐 날씨가 신기방기하니까 조심하시고요. 여러분, 그러면 전 진짜 갈게요. 오늘도 꿀잠 주무세요. 안녕. 네, 이 친구들을 좀 보내주기가 너무 싫어요. 제가 계속 갖고 싶은데 어쩔 수 없죠. 또 좋은 주인 찾아가서 재밌게 읽혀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인사를 나눕니다. 안녕. 잘 가, 얘들아.